가지 마라, 가지 말아라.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렴. 라라라 쓰라리 가슴 안고 하라니까 다 오늘 밤도 그렇게 나 잠이 든다. 나 잠이 든다. 잠이 든다. 너 벗어야 되네. 나 잘못했. 노래는 끝났어. 이제 노래는 끝났는데. 그렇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즐겁게 춤을 추다가 멈춰라.
시작!
나는 자유다.
세 번, 세 번 연속.
아, 나는 자유다.
자, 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요?
놀이세상 시옷! 시옷으로 시작되는 단어 한 가지. 작가님?
사이시옷!
사랑, 사람, 놀이숲을 이루고자 하는 시옷입니다.
빠바바밤. 다음 가보겠습니다. 기 작가님, 이 리을이라는 것도 특별한데요. 무슨 뜻인가요?
시옷으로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저걸 사로 봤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리을을 쓴 이유는 랑으로 본 겁니다. 그래서 사랑, 내 랑입니다.
아, 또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요. 이거 야구 방망이는 무엇인가요?
한 대 맞으실래요? 한 대 맞으실래요?
<laughs> 홈런?
안타?
<laughs> 자, 다음에 하하하.
사하고 랑이면 사랑하자고.
아,
하자 웃으면서 하하하. 앞으로 웃을 일이 많이 있으시라고 하자 쳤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자, 셋이서 모여갖고 다 손을 모아주세요.
이거는 진짜 축제의 날이야 진짜. 생나게 꼴불견 뭐 이리 해가지고 축제 날이야. 뭐야? 진짜 뭐라고 나. 우리는 자유다! 하나, 둘, 셋. 우리는 자유다!
우! 발자국에 보이지 않는 발자국들이 또 찍혔습니다. 파도가 밀려오고 저녁이 옵니다. 2018년 7월의 마지막 날, 이렇게 또 추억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안녕.